밤이야. 오송역 도착. 커피.
잠 깬다, 잠 깨.
커피. 화이팅!
크로스.
그럼.
간다.
응.
나 양치하러 가야겠어. What's in my pocket?
오늘은 또 양치야?
오늘 양치야.
<gasps> 줄 미쳤다. 양치하러 왔어요.
Safety.
여러분, 저 왔어요. 입국 심사가 거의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니, 거의가 아니라 한 시간이 넘었지?
응.
여긴 이 문이 이뻐요, 이 문이.
짜란.
아. <laughs> 웰컴. 어, 오빠 팬티. 그만. 아무튼 호텔은 이렇습니다. 바로 나갈 수 있겠어?
어.
굉장히 졸려 보이는데요? <laughs> Are you okay?
어.
잘 자. 시카고 보이.
가자.
가을가을하게 입었습니다.
나는 시카고스럽게 입었습니다.
머리도 묶었지롱.
어, 혼자 잘 먹는다 근데.
헤헤. 이 가방의 포인트는 키링. 치마 입었죠얌.
인간 가을이야?
응. 잡혔어?
응.
오케이. 오케이, 사 분.
금방 오네.
응. 이분은 한, 한 두 시간 반 정도 주무셨어요.
처음에는 진짜 어, 왜 자? 나 바로 나갈 수 있는데? 이랬는데 잠드는 순간 일어날 수가 없어.
저는 편집을 다 했습니다.
자기 대단하다 진짜. 안 졸렸어?
비행기에서 많이 잔 만큼 열심히 일해야지.
근데 이분 진짜 비행기에서 어떻게 잤냐면 거의 이렇게 잤어. 진짜. 내가 가서 잘 있나 이렇게 봤는데 <laughs> 이렇게 자고 있어.
짜증나.
진짜야.
와, 미국을 달리다. 엄청 파래.
근데 자기 혼자 미국에 옛날에 왔을 때는 지하철 타는 일 없었지?
혼자?
어.
뉴욕에서는 타봤어.
뉴욕?
겁없을 때.
뉴욕은 진짜 겁, 겁없었네.
난 겁없는 여자.
내 건 안 돼.
아니, 승무원이 무슨 애플페이도 안 해. 자, 로즈몬. 와, 미국에 왔어, 미국에.
날씨 좋아.
화려하다. 근데 사진에는 잘 안 담겨. 지오다노스.
헐, 줄 서야 되나 봐.
어여, 얼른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줄 서자. 웰컴.
사람 진짜 많아.
오늘 오후 피자다. 삼십 분 기다리래요. 삼십.
사람 많길래 많이 기다려야 되나 싶었는데 삼십 분은 껌이지.
졸려. 지금 한국 몇 시야?
몰라. 알려고 하지 마. 졸릴 뿐이야. 내가 봐줄게. 아침 일곱 시 십오 분.
그래서 졸리구나.
아침 일곱 시에 피자를 먹으러 온 거야.
아침 일곱 시에 miracle morning.
<laughs> 미라클 피자.
먼저 시킨 맥주가 나왔습니다.
맥주 나오는데 걸린 시간 이십 분.
아, 나 미국은 다 느려. 짠.
와.
너가 보면 되게 많이 마신 줄. 요만큼 마심. 이제서야 크루즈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약 확정했어 심지어. 이게 즉흥으로 여행해도 다 된다니까. 오.
와, 대박.
와.
Thank you.
Thank you.
치즈가 미쳤어, 치즈. 음, 맛있어. 확실히 짜긴 짜다.
완전 맥주 안주. 자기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다.
나도 덕분에 온다. 미국.
우리 추석에 전 먹고 있네, 전. 미국전. 맛있다. 한 시간 기다렸다가 먹는 피자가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더빈에 왔습니다. 더빈. <laughs> 자고 일어나니까 밤이 됐어. 자기야, 너 잘 자지?
음. 근데 날씨가 선선해서 완전 잠잘 날씨야.
자기도 좀 자. 스벅에 왔어요. 이게 그거냐고. 화이트 초콜릿 마카다미아 콜드브루.
저번에 혼자 나 혼자 맛봐가지고 자기 꼭 먹여보고 싶었어.
오.
커피 나올 때까지 쭉쭉. 아이고.
그래도 가죽이어서 괜찮아.
바지는 괜찮아?
응. 이게 스며들지가 않는 거야. 오. 닦기만 하면 돼.
맛은 어때?
맛있다.
괜찮아?
살짝 좀 싱거운데, 근데?
싱겁다고?
응.
얘네가 싱겁겠나?
자기 먹어봤으니까 어때?
싱거워.
그치?
원래 엄청 진하고 달거든?
음.
괜찮아?
근데 맛있다.
그래?
음.
나중에 아틀란타 가서 마시자. 거기 진짜 잘해.
음. 음?
커피 마시러?
아틀란타? 나 졸렸는데 커피 마시니까 좀 괜찮아.
좀 살아났지?
응.
열 시.
오. 두 시간 차이 나네.
완전 잠 깰 시간이네.
아, 아니다. 열, 열네 시간.
맞나?
열네 시간 앞. 한국이 열네 시간 앞.
열, 어, 한국이 열네 시간 앞이지. 어, 맞아. 똑똑이 아주.
옛날에 우리, 우리 때는 브리핑 때 시차도 지금, 시영 씨 지금 현지 시간 몇 시예요?
어. 그래.
I don't know.
완전 I don't know지.
하지만 지금은 애플워치가 있거든요. <laughs> 시호씨, 지금 몇 시죠? 현지 시간으로? 아. 계산을 못해요. 계산을. <laughs> 계산을 못해요.
오, 야 벌써 이쁘다.
그러게.
와, 너무 이쁜데? So did you check our reservation or something? Yes. 이거 투어 맞냐고. 고문 아니냐고 고문.
아, 저 지금 고문.
우리가 앉은 자리가 어디냐면요, 바로 이렇게 보이는 자리예요.
Uh, little speech on, on the boat. Uh, just to let you know, uh, downstairs there's a
Moving on. So, here on the left-hand side, everybody, it uses the Chicago River water to help cool off parts of its lower half here. There is a literal building further. Then the steel and glass has been done in such a way that maximizes sunlight. Party. Right here, the Republican National Convention would be. It would be colloquially known as, nicknamed Big Stand. I want you to look at now is the tallest tower. Two bodies of water were more connected, so as we reverse the flow, the Chicago River
여기가 이제 도시 밖에서 보는 도시의 야경 모습.
아, 너무 예뻐.
still connected to Lake Michigan.
어, 진짜 이쁘다.
응.
Lake Michigan followed.
집에 갈 때도 지하철. 차가 그냥 엄청 막혀가지고 거의 백 불인 거예요.
우버가 백 불 나왔어.
안 탑니다, 저희. 아하. 집에 돌아와서 찍는 오오티디. 시영젯에 올라와 있는 착장, 쓰리 착장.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머리가 산발이 됐어요. 이제 저는 씻고 또 내일을 위해서 어여 자겠습니다. 바이바이. 치폴레 사오자니까 결국은 들어와서 밥에 참치 먹는. 배달 안 돼요. 안 돼요.
왜냐면 진짜 들어올 때는 배가 하나도 안 고팠어. 이거 건더기도 실하다고. 실하지 않네.
난 너무 배고픈데.
그지, 배고픈 나도 배고파.
배고파서 이거 먹어야겠어요.
밥 먹으러 가자.
어제 진짜 완전히 기절했어요. 아, 진짜 어제 지하철에서도 자고 야경 투어 할 때도 자고 계속 자고. <laughs> 누워서 먹기. 왜 이렇게 계속 배고플까?
여러분, 저희는 준비 끝났습니다. 그냥 일어나자마자 양치 겨우 하고 선크림 바르고 나갑니다. 저희가 골프 예약을 안 해가지고 그냥 한번 가서 칠 수 있냐고 물어보고 못 친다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어요. 조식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응, 응.
뭔가?
또 한 번 더.
One more?
어, 되게 계란찜 같다. 포슬포슬하게. 이건 먹어야지.
하나가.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웃긴데?
그러면 나 몰랐잖아.
우와. 데워줘, 데워줘. 두!
잘 보기도 하고.
음,
이제 지금은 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진짜?
완전히 가을 날씨다. 완전히 가을 날씨. 어우, 골프 끝내고 가시는? 과연 오늘 칠 수 있을 것인가요? 뿅. 여러분, 오늘 골프 치는 거 실패. 지금 여기 시카고가 휴가 기간이래요. 그래가지고 부킹이 꽉 찼대요. 아예 walk-in도 안 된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조금 연습하다가 가려고요. 다시 들어가려고요. 조금 다시 돌아가는. <laughs> 안녕.
그래, 오히려 시내 가서 맛있는 거 먹자.
그래. 아, 빌리. 오늘 마지막 날 오오티디. 오, 어썸니즈 모자, 어, 블랙 모자 게시했고요. 또 시영대 상의 게시했어요. 또 바지는 힐다고요. 신발은 그대로 아디다스. 가방까지. 완전 가을 룩입니다. 이렇게.
핫도그 먹으러 가자.
응. 얘 가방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팩트, 삼각대. 아이고, 카메라 왜 켜져 있냐? 아무튼 카메라, 핸드폰 다른 거, 입술, 지갑, 돈 다 들어갑니다. 최고예요. 음, 오늘 아이라인을 오랜만에 그렸거든요. 음, 모자, 이 모자가 진짜 잘, 내가 이런 캡이 잘 어울리더라고, 오히려.
One day ticket.
저는 애플페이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해가지고 고! 요렇게! 안 돼! 바람이 그래도 불어.
시원해.
잠들었대요. Oh my god. 날씨 미쳤습니다, 여러분. 어, 선글라스. 부지런히 가을을 즐기다 가겠습니다.
가을 너무 좋다.
어, 너무 이쁘잖아? 여기 완전 딱 포토존이다, 그치? 뭔가 미국에 온 느낌이 좀 난다, 이제.
<laughs>
오, 오늘은 진짜 좀 힐링 코스.
그러게, 완전 힐링이다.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루뚜뚜루.
그게 뭔 소리죠?
왔습니다. 시카고 스타일. 와, 진짜 여기 view 미쳤어요. Wow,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진짜 어디에 앉을까? 저 항구 쪽은 냄새나. 이렇게 이래요. 피클이 그냥 완전 통으로 하나가 딱 들어가 있어.
Oh my god, 나 피클 싫어하는데.
진짜?
어.
어떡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음.
음.
피클이 있어야 되네.
음.
음.
음. 와, 핫도그 다 먹고 살짝 걸었습니다. 아, 오늘은 그나마 좀 시차가 살만한데 내일 떠나다니.
저 <laughs> 적응할라 그러면 가고.
승무원 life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즐기는 거는 솔직히 좀 짧아.
잠깐이지 뭐.
잠깐이야, 잠깐. 진짜 잠깐. 여행이라고 하기에도 진짜 뭐한, 또?
찍먹이지 뭐, 찍먹.
어제 봤던 누텔라 카페 궁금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저희는 여기 앉을 거예요. 저희는 구십오 번.
오호.
우와, 비주얼 미쳤다.
근데 여기는 확실히
음.
확실한 것 같긴 해. 하나 시키니까 딱 한 세트만 주잖아.
음.
아, 한 명이 먹나 보다. 이러면서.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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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에 왔어요.
판다로 모시겠습니다.
넵. 많은데? 많이 달았어.
그러게, 새로운
먹어보자.
새로운 거라.
마트에 갑니다. 마트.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치폴레도 삽니다. 오늘 완전 승무원 루트.
White rice and then chicken and steak half and half. I'll get everything. And the hot sauce on the side, please. Yes, please. Yes.
미국 여행의 현실.
창문도 잠가놨네.
치폴레 들고 귀가완. 졸려 미치려고 하는 오빠.
체력이 어쩌다 이렇게 됐지? 아,
침대로 붕덩. 지금 시카고 시간은 밤 열한 시 사십팔 분, 한국은 오후 한 시 사십팔 분. 그래서 배가 고파요. 치폴레 세팅.
저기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
몰라, 계속 꿈꿔.
무슨 꿈?
배고파. 인기 언니 유튜브를 볼 거예요.
국물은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쌈 싸 먹어. 어, 어. 음.
음, 맛있어.
음.
빨리 마무리해.
음, 고마워. 마무리. 도리토스. 아침이 밝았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우와, 고추장 같은 거 뿌려 먹으면 완전 맛있겠다.
에, 그니까.
이 판다를 시키면은 이런 포춘 쿠키 하나 주거든요. 이렇게. 내가 읽어볼게.
응.
엥?
뭐래?
진짜 어이없다.
왜?
안 써있어.
거짓말.
와, 안 써있는 경우도 처음이네.
우와, 진짜로 나 처음 봐.
후식 조바니 네이키드 초록색도 맛있어요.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집에 갈 시간. 준비는 아주 빠르게 했어요. 모자를 썼거든요. 얼굴도 맨 얼굴이에요. 돌아갈 때는 마스크 꼭꼭. 뭐 이미 출발할 때도 쓰긴 했지만 정말 옷은 편하게 입었습니다. 근데 오빠 준비 다 했는데 왜 양말 안 신어?
나 양말을 마지막에 신어.
<laughs> 근데 왜 불쌍하게 이러고 있는 거야?
응?
내 집 오빠 짱 무거워.
싫어.
고생했다. 집에 가자. 아하.
흑티.
와, 근데 왜 이렇게 까매?
어, 펄이 들어있으니까?
흑당이야?
아, 그건 모르겠어. 근데 썩은 건 아닐 거 아니야.